자, 십칠 페이지. 그래서 국어 작년 삼월 달에 첫 시험 봤을 때 언어매체 이십육 점 사 퍼센트밖에 선택을 안 했는데 금년도 삼월 달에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올라갔죠. 이게 재수생들이 유월 달, 구월 달에 이제 처음으로 한 절반 정도가 들어와서 시험 보러 들어옵니다. 본수능에 가서 또 반수생에 또 절반 정도 들어와서 떼거지로 밀고 들어옵니다. 이때 얼마만큼 언어와 매체 선택한 애들이 더 들어오고 언어와 매체 공부 잘하는 애들이 더 몰리면 이 격차는 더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스코어로 놓고 봤을 때는 작년에 이십육으로 시작했던 게 삼십사 점 칠까지 현재 올라가 있다. 그러면 고일, 이들한테 던져주는 메시지는 분명한 거고 고삼들에게도 지금 어떤 그 메시지 전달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수학. 작년에 미적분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유월 달에 삼십칠로 올라갔죠. 유월 평가는 재수생 들어왔죠. 재수생 들어오는 게 삼십삼에서 삼십칠로 한 사 퍼센트 높아졌다가 구월 달에 삼십구 점 삼 퍼센트 갔다가 본수능에서 삼십구 점 칠까지 갔죠. 그러니까 삼십삼에서 시작했다가 삼십구 점 칠까지 갔는데 이번에 삼월 달 시작이 이미 삼십구 점 일로 시작했습니다. 올해가 문과, 이과의 굳이 수학을 따져봤을 때 지금까지 무조건 문과 수학이 수능에서 높았습니다. 비율이. 올해는 이과 선택 비율이 문과를 앞설 겁니다. 문과지만 이과를 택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해 대한민국 수능에서는 뭐 문과, 이과 구분을 굳이 과목으로 놓고 봤을 때 수학 과목이 문과를 앞섭니다. 그 다음에 탐구를 놓고 봤더니 삼월 달에 사십삼 점 팔에서 올해가 사십오 점 삼으로 시작했네요. 건수학의 이과 자체도 늘었습니다. 이과 자체도 한 이 퍼센트 늘었고 문과에서 이과 수학 갈아타는 것도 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과 수학이 많습니다. 금년도는. 그래서 구조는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고, 국어 등급은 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매기는데 이 표준 점수 순서로 매깁니다. 원점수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요. 표준 점수 순서대로 매기다 보니까 언어 매체가 합법과 작문보다 표준 점수가 높게 형성이 되고 있죠. 이유는 그 서른네 문제 공통문항을 잘 풀고 있기 때문에. 그래 봤더니 지금 저희 회사에서 추정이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국어 일 등급은 언어와 매체입니다. 작년에 오십팔 점 삼 퍼센트보다 한 팔 퍼센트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국어에서 수능 최저 등급을 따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언어 매체로 가야 됩니다. 등급 확보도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으로 가보면 일 등급이 팔십일 점 육 퍼센트 작년에 삼월 달에 나왔는데 지금 현재 팔십이 점 사 퍼센트.
무조건 이과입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수학은 이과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수시에서 수능 최저 등급 확보도 수학은 확률과 통계 가지고서는 어렵다. 이런 판단이 서니까 문과지만 이과 수학을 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지금 갖고 가는 구도입니다. 지금 패턴 자체가. 그래서 문과는 수 one two 빨리 끝내고 미적 들어가는 길이 지금 현재 일반화된 프로세스고, 나 혼자 여기 있어 본들 이미 저희 입시기간 예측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도에 삼월 이 무렵쯤에 조금 지나서 설명을 했을 때 이과에서 문과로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해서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임 대표 혼자 지금 튀는 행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비난까지 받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문과 수학 애들이 이과 수학으로 갈아타는 게 이거 합리적 선택인데 이거 막을 길이 있겠냐라고 지난 작년 연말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는데 지금 제 예상보다도 빠릅니다. 이게 이동 이 현상 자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일단 보시고, 그러면 수시, 정시에 모두 영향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도에는 통합수능 일 년 차이지만은 수시에서 지원 패턴의 변화는 큰 폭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약대가 신설됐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도 흐름은 조금 있었지만은 뭐 약대 신설되더라도 낼래들은 의대 다 집어넣었어요. 그냥 약대 경쟁률이 높아지는 만큼 의대 치대가 좀 떨어질 줄 알아요. 그냥 같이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수한 애들은 이제는 쫄지 않고 그냥 가는 분위기입니다. 이과 애들이 금년도 수시 원서 낼 때 쫄면서 꼭 합격해야겠다는 심리로 가지 않을 겁니다. 그냥 막 지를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정시 따면 대판 한번 붙어보자. 안 되면 문과라도 내가 가겠다. 이 심리는 작년보다 더 합니다. 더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점수 구조로 가고는 걸 봤을 때.